어떤 요리 만드실 겁니까?
네, 오늘 제가 만들 요리 제목은 엄마의 바다입니다.
엄마의 바다.
그래서 이제 엄마의 손길이 느껴질 수 있게끔 바다의 향기 가득한 전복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어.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재워놓은 갈비가 있어가지고 소고기하고 해서 전복 갈비찜 하고, 그다음에 이제 김치를 또 좋아하신다고 해서 전복을 튀겨서 밥하고 같이 싸서 롤같이 김밥같이 이렇게 싸서.
어, 진짜 맛있겠다.
아, 김치로 마는 거예요?
그래서 밥 요리하고 찜 요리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갈비찜이 십오 분에는 될까요? 이거 쪄야 되는데 한참 오래 쪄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자, 맞서 싸우는 자, 이연복 셰프 설욕전이 됩니다.
네.
제목에 엄마 넣는 거 반칙 아닙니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번 요리 제목이 좀 냄새가 나는데요.
저도 그냥 갈 수 없으니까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아빠의 바다입니다.
네. 아빠의 바다. 예. 아, 이제 엄마 전복인데 지금.
네네네.
어떤 요리입니까?
전복을 칠리 소스에 졸여서 한 가지를 만들 거고, 또 하나는 전복하고 오징어를 약간 편을 떠서 냉채 스타일로.
예.
아이고.
한 가지를. 요즘 양파가
어떻게.
아이고,
야, 아이고.
양파가 정말 맛있습니다. 엄마 생각날 때 친정 아버지한테 해드리면 정말 좋을 거예요. 여기에다 이렇게 소주 한 잔 진짜 좋은 안주가 될 거예요.
예.
어, 엄마 아빠의 대결인데요.
그러니까요.
완전.
예.
야, 이거 그럼 이거
엄마 아빠가 뒷모습이.
예, 예. 자, 지금부터 두 번째 요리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죠. 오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진심을 담아 요리하겠다는 이연복 셰프 대 오늘도 유장금의 마음으로 정성 가득한 요리를 선보이겠다는 유현수 셰프의 대결입니다. 과연 바다 씨에게 기쁜 감동을 선사해줄 셰프는 누가 될 것인지 전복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야, 제대로 붙었습니다. 자, 전복이 과연 어떻게 탄생할 것인지.
일단 삶습니다.
네.
아. 일단 파기름? 파기름은 파기름이신가 보다. 와, 고추, 고추기름 장난 아니다. 오.
칠리 소스 볶을 때.
아, 칠리 소스.
어우, 맵네요.
아, 대박이다.
아, 근데 굉장히 맵습니다. 지금 어, 눈이 따갑죠?
네, 기침, 재채기가 지금 계속 나와요.
어, 갈비를 지금 일단은 빨리 조리해야 되니까 일단 칼좀 많이 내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그러니까 저러면 빨리.
그렇죠.
아, 칼집만 내시는 거죠, 지금?
네.
아, 우리 유 셰프님은 진짜 참하신 것 같아요.
참하죠, 단아하고. 예, 유장금입니다.
아, 진짜 왜 유장금인지 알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오나라도.
네네.
딱 어울리세요.
뒤에, 예, 지금 저 비녀만 꼽으면. 예.
아, 지금 꽂혀져 있네요. 선녀님 같아요, 선녀님.
지난번에 한번 저 어, 대결에서 져가지고 저 머리를 푸는 적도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예.
풀면 어때요? 또 야성미가 있어요.
아우, 안토니오 반데라스.
어, 남자죠.
안토니오 반데라스.
아,
아, 어느 시대, 아, 어느 시대 사랑이에요.
<laughs>
오, 대박. 마늘을 저렇게.
아, 저렇게 소리로 들어도.
요리하는 방식도 이연복 셰프님은 아버지답게 좀 터프하시고 유현 셰프님은 엄마답게 좀
예.
침착하시고.
침착하고 차분합니다.
단아하고 차분, 차분하게.
어, 진짜 그러시다.
야, 이제 저 고추기름에다 볶으면 다 맛있어요, 이제. 아. 지금 이열봉 셰프님은 지금 칠리 소스를 만들고 계십니다.
네네.
고추기름하고 케찹하고.
자, 그리고 냉채 만드는 오징어. 오징어는 살짝 데칩니다.
오징어를 바로 이제 삶자마자 이제 찌그지,
와.
바로.
찌그지지 않게 바로 지금 손을 헹구십니다.
네. 자, 칼집을 내고 있다. 전복에 칼집을 내고 있는 이연복 셰프.
어, 저거 너무 찰지잖아. 어, 전복 땄다, 전복 땄다.
네.
어, 셰프님, 전 되게 멋있다는 인상으로 처음에 봤거든요.
네네.
어, 유현 셰프, 잠깐만. 어, 손 별거 아닌가요?
전복 껍질에
어,
많이 배웠나요?
어, 진짜요?
아, 잘 장갑 끼신 거예요?
어, 괜찮아요.
괜찮습니까?
네.
아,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네네.
그렇죠? 전문 셰프들도 그 손을 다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와, 음식, 와, 느낌 나오는데요.
야, 이거는 뭐. 야, 뚜껑 안에 대박이다. 어우, 저거 봐. 슬쩍슬쩍 보이는데.
그 매실 넣으신 거죠?
매실
어, 매실 엑기스 제가 또 좋아해서.
아, 그런 거예요?
또 연육도 되고요.
그쵸? 그 고기가 좀 부드러워지고.
부드러워지죠.
네네.
아, 유현 셰프님 전복을 튀겼습니다.
어, 튀김 냄새.
튀기나요?
어, 튀김 냄새.
야, 전복튀김?
이게 김치하고 밥하고 같이 쌀 안에 들어가요.
예. 이게 김치말이에 들어가는 거죠. 튀김은 뭐 또 맛이 배가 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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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아, 오 분입니까?
네네네.
자, 현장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김종국 씨가.
네.
아, 이제 오징어를 다루는 것 같아요.
자, 데친 오징어.
오징어요.
와, 지금 오징어 지금 옆에 칼
칼 내는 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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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저걸 지금 와.
야.
저거는 먹기 좋게 만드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너무 예쁘다.
그것도 그렇지만 저기 사이사이에 이제 소스가 잘 되기도 하고.
그렇죠.
양념이 잘 되죠.
모양도
그렇죠. 모양도 잘 말리기도 하고.
부드럽구나.
펴지기도 하고.
아, 저 양파에 저 저 오징어인가요?
위에다가 올리시는데요. 지금. 오징어랑 오징어요?
오징어, 어.
전복이랑 같이.
그래서, 그래서 양파를 신중하게 까셨구나.
네, 이 요새 날거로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양파는 몸에 정말 좋고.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아까 아, 이 안에가 아, 비주얼이 아, 예.
예, 갈비찜이요.
예, 예, 예. 전복 들어가 있고 갈비 들어가 있고 아주 보글보글. 아, 자, 김치 꺼냅니다.
어, 저희 시어머니 김치.
김치. 아, 저 김치를 해가지고 저기 저 안에서 좀 만다는 거죠.
김치가 김 역할을 하는 거죠.
네네네.
깻잎인가?
깻잎
깻잎인가요?
깻잎이죠?
자, 김밥으로.
아, 씁니다. 씁니다.
어떡해. 아, 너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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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김치찜. 야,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모양으로!
웬일이야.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영수 하트 모양으로!
웬일이야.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영수 셰프, 사랑을 듬뿍 담아서 이연복 셰프. 야, 이거 하트 모양으로 또 어떻게 생각을 했어?
아니, 엄마의 도시락 진짜 맞잖아.
야, 진짜, 예, 플레이팅에서 한 걸음 앞서가고 있는 이영수 아, 이걸 강화하고 있는 이연복 셰프.
어, 눈물 날 것 같다.
어, 너무 쓰네.
유, 뭐야,
You raise me up.
진짜 이쁘다.
야, 한식 셰프가 You raise me up.
아.
그러니까. 아, 여기도 전복 껍질이 살렸습니다.
살, 살렸어요.
전복 껍데기 살려가지고.
진짜
예, 아무튼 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일 분 남겨놓고 이연복 셰프 끝났고요. 자, 이제 갈비찜이 문제입니다. 갈비찜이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까지. 아, 이거 다 익었을까요?
하나라도 먼저.
다 익었을까요? 야, 국물, 국물도 담아, 국물도 담아, 국물도 담아, 국물도 담아. 남은 시간 팔 초, 칠 초, 육, 오, 사, 삼, 이, 일. 예.
야, 시간 내에 갈비찜이 나왔습니다.
야, 갈비찜이 되네.
예, 예. 깔끔하게 나왔어요.
진짜 감동이다.
아, 지금 연신 셔터를 누르고 있는.
네.
이거 좀 찍어주세요.
네.
아, 그리고 또 유현수 셰프가 오늘 저렇게 원래 저 플레이팅에 신경 쓰시는 분 아닌데.
네네네.
아, 굉장히 저 하트 모양으로 깜짝 놀랐습니다. You raise me up. 저 무슨 의미인지.
네.
아, 저 의미는 제가 알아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혹시 제가 라이브한 그런 공연을 보셨나요, 유튜브에서?
네,
오.
어, 뭔가 두 분이 뭐가 좀 공감하는.
제가 아까 보고 순간 네, 이따가 얘기하겠습니다.
오. 어머, 어머, 어머.
어.
이 안에 보니까 저, 정확하게 어, 여기 오징어가 있고 전복이 맨 위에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먹어보겠습니다.
오.
야, 생양파가 좀 매울 수도 있거든요.
네네.
안 매워요.
안 매워요?
달아요.
아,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
네.
이걸 먹으면 이런 맛일 것 같다.
어.
그 맛이에요. 실망이 없는.
어.
어, 내가 기대했던 그 맛. 그 비린 맛을 양파가 하나도 안 매워요.
음.
정말 양파가 달아요. 단맛을 양파가 줘서 그러면서도 그 약간 비린 맛을 다 잡아주는, 예, 먼저 이렇게 먹, 먹으면 입맛을 확 돋궈주는?
음. 자, 그리고 이번엔 전복 껍데기에 있는. 야, 이거는 전복 껍데기를 그대로 데코레이션에 이용을 하신 거예요.
얘는 이렇게 좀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어, 이렇게 조심하셔야 돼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아니, 제가 털어요. 앞에까지 넣었어. 앞에까지 왔어.
털어요. 언니, 털어요.
아니, 지금
예.
혹시 입 다칠까 봐.
자, 입 조심하시면서.
어. 어.
아, 이게 숟갈 역할도 하면서.
아, 눈 크게 떠집니다.
어.
이거 보드카 있으면.
그냥 축제예요.
어.
맛이 정말 축제고 아 이래서 이연복 이연복 하는구나 사람들이.
네.
저는 이연복 셰프님의 그 명성이나 이런 거에도 이미 기대를 했는데 아 진짜 이 칠리 소스를 진짜 잘 만드시나 봐요.
그죠? 예.
어, 이렇게 맛있는 칠리 소스는 거의 정말 저는 네, 손에 꼽아요. 이렇게.
그러니까요.
저도 많이 중국도 가서 먹어보고 뭐 어디 어, 다른 나라 가서 먹어보고.
네.
집에서도 시청자분들이 칠리 소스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고추기름을 넣고 파, 마늘, 양파를 넣고 볶다가 케첩 좀 넣고 물 넣고 메이플 시럽 같은 거 있으면 이거 넣어도 되고요. 굴소스 좀 넣고 없으면 설탕 넣어도 관계없어요.
네.
그리고 졸이면 돼요.
아.
진짜 어렵네요.
그러니까.
진짜 어렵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말씀하셨는데 진짜 어려워.
아, 네. 그 정도야 뭐.
예. 역시 저 틀림없는 본인만의 장기를 유영아 씨 보여주셨고요.
틀림없는 진짜 맛있겠어요. 네.
Mother,
I've been so wrong and I don't know where you are or what I'm doing.
하트 그 전복 말이는요, 시어머님께서 담가주신 김치하고 그 안에는 친정어머님.
네.
그래서 두 어머님을 모두 생각하는 마음으로.
아, 갑자기 지금 약간 조금 스토리 약간 넣었어, 스토리를.
예, 예. 어, 지금, 지금 굉장히 지금 어, 뭉클하게끔.
지금
저 왜 자꾸 아, 지금 즐거운데 감정 건드려가지고.
아, 열심히 흔들어, 지금. 아, 정말.
언니 지금 누
아, 우리 이연복 셰프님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음식으로만 승부했는데.
그러니까요.
아, 지금까지 막 활, 활발하게.
어, 아까, 아까도 요리 처음 나왔는데 하트 모양으로 김치가 이렇게 됐는데 어, 저 음식을 어떻게 보고 먹지?
이렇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죄송해요.
음.
원래 이런 프로가 아닌데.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저희 이런 프로예요.
네.
정말 많이 울었어요.
어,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지금 친정 어머니를 감싸고 있는 듯한 형상인 거예요, 사실은.
두 분이 다 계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You Raise Me Up은 좀 어, 무슨 얘기인지 두 분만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아.
몰라서.
난 제가 어머님 그 돌아가시고 삼 일장 있었는데 돌아가신 다음 날 제가 이걸 녹화를 해야 되는데 그 노래가 You Raise Me Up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그 오케스트라 분들이 다 오십 분이 다 대기하고 계셨고 왜 열린 음악회.
음.
네.
근데 너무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엄마 영정사진 앞에서 제가 이 노래를 울지도 않고 계속 연습을 했어요. 네, 난 불러야 되니까. 그래서 어, 너무 죄송해요.
음.
아니.
그때 저도 그 노래를 들었었거든요.
아.
그때 저도 그 음악회 그 방송으로 봤는데 너무 감동적이었었는데 또
예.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아, 야, 이것도 진짜 하트 모양 그렇게 보니까 또.
근데 이게 시어머님 김치로 싸주셔서 제 마음에 더 같아요.
음, 예. 아마 저 우리 저 시어머니가 친정 엄마 몫까지 더 열심히
어, 죄송합니다.
그럼요.
예, 며느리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아이고. 어, 너무
아이고, 참 이거 저 음식 먹기 전에.
빨리, 아, 빨리 먹어봐야지. 제가 어, 음식은 맛있게 잘 먹습니다.
예, 그래요.
갈비찜.
아, 비교적 더 단단하네요. 예, 이게 흐물흐물하지 않고.
꾹꾹 눌러서 샀기 때문에 아까 전에.
예.
묻으면 안 되는데.
아, 예. <laughs> 잠깐만. 아, 지금 모습이, 모습이 엄마한테 무지하게 혼나고 나서.
맛있어.
아, 맛있어. 맛있어.
아, 지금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참. 아, 이거 상황이.
아, 지금
상황이 웃은, 웃는 상황은 아닌데.
눈물이 같이 한꺼번에 지금.
네네.
아.
어쨌든 저 돌아가신 어머님 추억하는 시간이니까 예, 뭐 시청자분들도 많이 이해해 주실 겁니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예.
아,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요.
있어요.
예.
정말 그런 맛 같아요. 왜 어, 어부들이 바닷가 나가서 바로 잡은 전복이랑 이렇게 김치 말아서 이렇게 드시는 거 보면, 프로그램 보면 와 진짜 맛있겠다 먹고 싶잖아요.
아, 신선하게.
그렇게 먹는 그런 신선한 맛이에요. 되게. 너무 맛있어요.
전 요정의 눈물을 처음 봅니다.
어, 그러게요. 저희 냉부에서
그렇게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아,
그냥 같이 느끼니까 그냥 갈비찜 먹을 때 갈비찜에다 밥 비벼서 갈비 올려서 한 입 먹고 그다음 김치 먹잖아요.
음.
그렇죠.
그 맛이에요. 같이 먹으니까 음식이 주는 향수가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엄마의 또 전복 요리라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옛날 그, 또 이야기를 꺼내서 좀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아, 야, 지금. 네네. 자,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요?
아, 먹어봐야죠.
네네. 자, 그럼 먼저 우리 이연복 셰프님의 아빠의 바다 맛을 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정말 그거는 입맛이 확 돌.
저는 칠리 소스 하면 상상하는 칠리 소스가 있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칠리 소스가 아니에요. 뭔가 되게 특이한 양념이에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칠리 소스가 약간 양념치킨 소스 같이 고추장 같은 거 약간 그런 맛이 같이 섞여 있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고추장이 안 들어가고 고추 기름만 넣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 향만 되게 고급스럽게 나오고.
고추 기름을 직접 만들어서 하시니까
그러니까.
다른 칠리 소스 맛인 응.
레벨이 하나 위인 거예요.
자, 이번에는 유현수 셰프의 엄마의 바다입니다. 엄마의 바다.
굉장히 급하시네요.
자, 지금 뭐 지금 뭐 지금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예, 요거 하트 모양의.
야, 김치 하트는 처음 봅니다.
예, 예.
일단은 이게 소가 아니라 돼지 갈비거든요. 그런데 어지간한 소갈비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깊이가 깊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돼지갈비였어요?
네, 돼지였어요.
돼지예요.
아, 소갈비인 줄 알고 먹었는데.
어.
또 아까 솔비 씨도 바다 씨 먹는 거 보면 살짝 눈물 보이셨거든요.
네. 아, 네. 아까 시어머니가 또 해주신 김치라고 했잖아요. 그거를 딱 싼 걸 보고 마치 엄마가 보내준 새로운, 새로운 엄마? 시어머니가? 그런 선물인 것 같아서 되게 찡했어요.
음, 그래요. 예. 선택하실 시간이에요. 네네. 자, 이제 일 번이 유현수 셰프, 이 번이 이연복 셰프입니다. 눌러주세요. 누구누구누구누구. 눌렀습니까?
네.
아, 예, 예. 자, 엄마의 전복 요리 대결. 자, 공동 일 위로 이연복 셰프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유현수 셰프가 이연복 셰프와 동료를 만들 것인지 결과를 확인합니다. 보여주세요. 누구에게 별이 갑니까? 보여주세요. 누구에게 별이 갑니까? 아! 아! 유현수! 야! 이연복 셰프는 이거 유현수 셰프가 별을 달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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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결정은 내리기 가장 어려울 때는 저만의 제 인생에서 어떤 그런 스토리를 담아서 정말 냉부에서만 밟을 수 있는 추억을 그렇게 밟게 해주신 것 같아요.
유현수 셰프 사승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셰프님.
네.